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야기인데 성남시 도의원 공무원들이 이재명 대표를 반대한다는 이야기가 막 나오고 있다. 그거 저도 저기 다른 데서 봤어요. 그 뭐야 뭐 저기 티비조선이나 뭐 이런 데서 그냥 타이틀로 나오는 거 봤는데 재산을 백억을 은닉했다는 뭐 소문이 있다든지 뭐 이런 거 보기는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댓글로 친절하게 무상교복, 무상급식, 시내버스 와이파이, 시민자전거 보험 무료, 군복무 군인 무료 상해보험, 수술실 씨씨티비, 야생동물 구조관리센터, 공공산후조리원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했다. 진짜 이거 할 때만 해도 욕을 좀 먹었었는데 지금 다 무상교육, 무상급식, 그 버스 와이파이 이런 거 다 하잖아요. 그죠? 자, 근데 실질적인 평판 한번 보자고요. 음, 이재명 대표를 가 이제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할 때 같이 일하던 그 공무원들은 이재명 대표를 어떻게 생각했나? 어떻게 생각했나요? 뭐 진정한 열심히 일하고 싶은 사람들은 좋게 봤을 거고 힘들다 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그랬겠지만 어떻게 봤을까? 음. 자, 그 사람들이 이재명 대표하고 일해보고서 이재명 대표가 한국을 잘 해줄 사람이라고 생각할까? 요것도 볼게요. 자, 어떻게 봤나? 오. 평가 저는 좋다고 보는데요. 자, 성남시 공무원들, 그 성남시 또 경기도 공무원들이 생각했던 이재명입니다. 컵의 이 번이에요. 눈높이 맞춰서 같이 나누고 어떤 의논하고 이러는 거예요. 이 컵의 이라는 거는 가슴의 위치에 컵이 있습니다. 그죠? 감정을 교류하고 위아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것만 봐도 이재명 대표가 좀 권위적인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교황 같은 경우엔 상하가 있거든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지만 위아래가 확실히 있는 거예요. 내가 시장이야, 내가 도지사야가 있는 건데, 자, 컵의 이 번입니다. 그러니까 어, 같은 눈높이로 마음을 나누는 그런 지도자의 의미로 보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펜터클의 여왕이 나왔습니다. 이 펜트, 펜터클의 여왕은 펜터클이라는 게 돈도 뜻하고 현실적인 걸 뜻하잖아요. 이 뭐 여왕의 카드들이 이제 다 특성이 있는데 펜터클의 여왕은 굉장히 살림을 잘합니다. 살림을 잘하고 내정을 잘해요. 애들도 잘 기르고 그래요. 그래서 요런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진짜 살림살이를 잘한 거예요. 금전적으로 풍요롭게 해준 거예요. 어떤 살림, 아주 그 이게 펜터클의 왕이 아니고 여왕이 나왔다는 거는 어 진짜 집안을 깔끔하게 청소도 하고 알뜰하게 살림 살고 그리고 어 먹고 살기 좋게 해주고 그래가면서 애들도 잘 기르니까 어떤 양육이라든지 어 지금 보면 뭐 무상교육, 무상급식 이런 거 나오네요. 그런 것들을 되게 잘 해줬다. 엄마 같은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어, 살림 잘하는 엄마 같은 지주, 지도자였다인 거예요. 음, 그리고 펜타클의 삼 번입니다. 이것도 협조하고 협력하는 카드잖아요. 이 펜타클의 삼 번이라는 거는 이거 성당을 짓고 있는데 이게 되, 되게 전문가들이거든요. 그래서 셋이서 같이 화합해서 뭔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누군가에게 이게 하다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어, 상의하고 같이 조언을 구하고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 불러다가 조언을 구할 줄도 아는 그런 느낌일 겁니다. 이게 저는 평판이 나쁠 거라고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같이 일하면서 고생은 아 이거 바꾸려고 하면 일도 많이 했겠죠. 그렇지만 자기들이 거기서 보람 느끼고 즐거웠을 거라고 봐요. 이재명이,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어, 좋은 정치를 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된다면 어떻겠나라고 보고 있을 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일단 절제카드입니다. 음, 이거는 요 카드가 보면 겨울이고 봄이에요. 그래서 음, 절제라는 거는 있잖아요. 어떤 다른 종류의 어, 어떤 그룹을 잘 섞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게 어떤 어, 이 두 다른 세력들을 잘 맞추고 화합하게 하고 하는 것이 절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냐, 한국의 상황이 지금 겨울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이 안 좋은 지금 정치도 엉망이고 세상도 어수선하고 이런 거에서 이재명 대표가 이 잘 두 물을 섞어서, 그러니까 뭐 완전히 극명하게 지금 분열돼 있잖아요. 그 우, 구, 뭐 하고 어, 좀 극우로 흘러가는 그, 음? 상황 속에서 그거를 잘 맞춰주고 조율해서 봄이 오게 할 수 있을 사람일 것 같다. 근데 참 고생하겠다라는 눈으로 보고 있기는 한 거죠. 그리고 펜타클의 팔 번이잖아요. 꾸역꾸역 열심히 잘 하는 사람인 거예요. 성실하게 할 거야. 무지하게 성실하게 할 거야. 라고 보고 있는 거죠. 진짜 일 열심히 할 거야. 그리고 팔 번의 소드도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아픈 아이를 좀 케어해주고 있어요. 소드의 카드는 생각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문제점이 많은 그런 거에 대해서 항상 고뇌하고 잘 한국의 그러니까 지금 이 좀 어떻게 보면 좀 곪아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잘 해줄 거다. 보살피려고 할 거다. 그러니까 자애로운 사람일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애로운 사람. 자애롭게 에, 지금 우리나라의 문제점을 잘 타개하게 해줄 사람일 거다. 봄이 오게 해줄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백억 재산 은닉 소문의 지-, 그 <laughs> 진원지는 누군가 한번 볼게요. 자, 이 백억, 음, 요거는 무슨 카드로 볼까? 음, 뭘로 볼게요. 자, 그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도의, 도지사 요런 거 할 때 돈을 그렇게 했다라는 거는 어디에서부터 나온 얘긴가? 어디에서 나온 얘긴가? 이거는 있잖아요. 어디에서 나온 얘긴가라고 했을 때 개입니다. 이 개는 동료, 동료. 그리고 이건 어떤 직장 동료라든지 뭐 이런 걸 뜻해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곰의 카드도 같이 나왔단 말이에요. 권력자죠. 요거는요, 같은 정치인 안에서 나왔을 수 있어요. 같은 정치인인데 어, 조금 입김이 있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이 어떻게 구름의 카드하고 같이 나왔습니다. 어, 이재명 대표의 라이벌일 가능성이 높아요. 반대측이라기보다도 이재명 대표의 어, 같은 테두리 안의 사람일 가능성이 더 높아요. 이러면 여기에서 예를 들어 막 뱀의 카드가 나온다든지 뭐 다른 게 어떤 상대방을 나타내는 카드 뭐 이런 게 나오면은 조금 그 김건희나 그쪽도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부자인데 공무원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조금 이재명을 좋아하지 않는, 이재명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는 게 에, 싫은 그런 사람이 그런 소문을 은근 이렇게 퍼뜨렸다. 음, 이럴 거라고 봅니다. 뭐 내부자의 공무원 내부 소문이라고도 할 수는 있지만 고매 카드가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공무원 내부라도 그냥 일반직 공무원들 아니에요. 높은 사람이에요.